오늘은 제가 구관 개봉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산 사이트는 피치돌이라는 회사에서 구입을 하였습니다. 바로 개봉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영수증과 정품 인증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영수증은 멜빵 치마 세트 이십이만 원, 멜빵 바지 세트 십팔만 원, 몸체가 삼십오만 원이고 모자는 따로 사서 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안구도 기프트로 있었는데 색상이 랜덤이에요. 보시면 음, 좀 놀랐던 게 몸체가 삼십오만 원인데 보시면 이 옷만 해도 사십만 원이어가지고 옷보다 몸체가 싸서 더 놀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품 인증서는 타입, 애니멀 하트, 오너 윤블리라고 되어있네요. 이거는 예전 얘기인데 예전에 산 거라서 후기를 좀 늦게 올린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를. 헤드캡이 꽃으로 돼 있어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안구는 색상이 랜덤으로 들어있었는데 제가 먼저 이렇게 끼워 놓았어요. 이렇게 하트 그려져 있는 것도 포인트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지 멜빵 치마 세트를 먼저 입혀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얘는 가발이 다 이쁜데 딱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너무 길어서 앞머리 부분이 이 정도로만 씌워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시간상 옷에 한 번에 다 입혀보진 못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대서 보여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대서 보여드리는데요. 음, 잘 보이지가 않는 점 돼가지고 이렇게 네, 어우, 다 벗겨지네. 그래도 이 옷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시면 멜빵 바지 세트도 하나 다시 샀는데 이 멜빵 바지 세트는 이 다리 부분이 이래가지고 살짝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어요. 맨 처음에는 이쪽 부분을 못 봐가지고 그냥 바로 충동 구매를 했는데 이건 따로 나중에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가발부터 씌워줄게요. 가발은 핑크색이 더 이쁜데 특히 쓸, 쓸 때는 이 가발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갈색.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도 올려보겠습니다. 이 모자는 되게 미키마우스 모자라서 너무 귀여워 보여가지고 샀고요.
이 모자는 갈색이 이렇게 돼 있어서 갈색 머리, 머리카락만 할 수 있어요. 이건 원래 투명한 것도 있고 아예 뚫린 것도 있는데 저는 가발을 많이 사지 않아서 이렇게 그냥 갈색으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씌워도 되고 이렇게 씌워도 되고. 얘는 반만 이렇게 씌운 게 더 예쁘네요. 어, 예뻐. 근데 어, 얘가 굽이네. 너무 이상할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된 건데, 어, 역시나 얘가 보면 이제 와서 생각이 나는데, 음, 좀 몸이 <laughs> 뭐지? 몸이 좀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비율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잘못한 건가? 살짝 비율이 안 맞는 면이 없잖아 있네요. 그리고 아, 얼굴은 정말 이쁜데 몸이 살짝 이렇게 비율이 안 맞는 면이 있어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구간 개봉기는 끝이 났고요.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